필터 뚜껑은 일반 반찬 뚜껑 열듯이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요 필터가 수분 필터인데요. 우리 왜 불이 나면 물수건 코에 대고 도망가라고 하죠. 물만큼 호흡기 건강에 좋고 물만큼 안전하게 유해 물질을 막아주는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세척 사용 가능한 수분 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분 필터 뚜껑을 분리하지 마시고 전체를 물로 한번 헹궜다가 툭툭툭 털어내시면 착용 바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착용하시면 부드럽게 닿는 촉감 때문에 또 필터를 통해서 들어오는 맑고 촉촉한 공기층 때문에 마음 안정감이 많이 온다고 하십니다. 잠잘 때, 운동하실 때 착용하시고 많이 건강해지세요.
숨플러스 필터는 개수 조절이 가능합니다. 잠잘 때는 숨쉬기 편하게 한두 개만, 운동이나 복식호흡 훈련 때는 더 많이 넣어 호흡 운동기구처럼 활용해 보세요.